안녕하십니까. SEW 디렉터 전보성입니다. 오늘은 어데케이드와 SEW의 콜라보 제품 금장 블레이저 자켓을 소개해 드리려고 섰습니다.
일반적인 젠트 사이즈보다 큰 사이즈인데 제일 큰 사이즈가 큰 사이즈인데.
지난주에 최무결 대표님 영상에 잠시 출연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오늘은 간략하게 저희 입은 모습 같이 보여드리려고 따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네이비 블레이저 자켓이 남성분들 옷장에 하나씩 있으면 좋은 자켓 중에 시그니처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옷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금장 자켓을 여러 심상으로 기억을 하고 계실 텐데요. 빔즈 크루들이 입은 금장 자켓의 모습이라던가 아니면 아이비리그 룩으로 대표되는 preppy한 모습의 금장 자켓이라던가 여러 영화 속에서도 나오기도 했고요. 그런 아이템을 저희가 선택하게 된 이유는 일반적으로 생각하던 소모사로 만든 금장 자켓보다 조금 더 경쾌하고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금장 자켓이라면 조금 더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재밌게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렇게 만들게 됐습니다. 일단 소재감을 일본의 반셋사의 원단을 사용했고요. 섬유장이 긴 코튼을 사용해서 광택감이 고급스러운 코튼 원사입니다. 코튼 중에서도 이제 광택감이 나는 코튼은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고요. 저희가 주로 사용하는 그 빈티지하고 러프한 코튼 느낌이라기보다는 광택감이 고급스러운 코튼이라서 금장이랑도 잘 어울리는 코튼 원단을 사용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도 이제 코튼 소재의 본연의 그런 내추럴한 느낌이 있어서 착용했을 때 금장 버튼의 무거움을 상쇄시켜주는 부분이 있는 옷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옷을 디벨롭 할 때 패턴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앞뒤 밸런스와 소매 패턴, 가슴과 포켓의 밸런스 같은 거를 굉장히 많이 신경 썼고요. 그래서 입었을 때 굉장히 매끄럽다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금장 자켓이 19세기 영국 로열 네이비 해군에서 유래했다는 설이 있는데요. 그래서 유니폼적인 엄숙함과 품격 있는 자켓으로 분류되고는 합니다. 그런 유래 때문이라서 그런지 미국의 명문대학교 아이비리그 대학교에서도 금장 자켓을 주로 입었던 것 같고요. 저희는 가장 근간에 있는 해군들의 금장 버튼 모양을 활용하는 게 좀 더 캐주얼하지 않을까 해서 로열 네이비에서 사용했던 닷 모양을 금장 버튼으로 만들었습니다. 마냥 쉬운 제품은 아니라고 생각은 해요. 근데 기분 내고 싶을 때 생각나는 아이템 중 하나인데 선뜻 구매는 하기 힘든 제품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금장 자켓을 찾다 보면은 가격이 꽤 나가거든요. 금장 버튼 자체도 고가이고 소모사 원단 자체도 고가이다 보니까 그 가격에 활용을 크게 못할 것 같다라는 그런 진입장벽 때문에 쉽사리 구매는 하기 힘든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조금 더 캐주얼하고 어데케이드 샵과 저희 브랜드를 찾아주시는 분들이 같이 즐길 수 있도록 금장 자켓 중에서는 아주 합리적인 가격으로 완성도 있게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제 금장 자켓 하면 이제 약간의 선입견이 있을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저는 그 부분을 좀 깨고 싶은 생각이 있었거든요. 뭔가 너무 엄숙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너무 정장스럽지 않으면 좋겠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데님 팬츠에 흰 티셔츠에 이렇게 가볍게 입어봤고요. 여름에는 소매를 풀어서 이렇게 접어서 이런 식으로 입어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반적인 금장 자켓이 어려워지는 포인트가 저는 원단과 패턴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두 부분을 콕 집어서 개선을 했다라고 봐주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평소에 SEW 라인을 즐겨주셨던 분들이 연장선상에서 즐기실 수 있도록 만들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1, 2, 3 사이즈 참고하시기 좋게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저는 이제 chino 팬츠에 입어봤고요. fatigue 팬츠, 데님 팬츠 각자 스타일링 하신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가요?
금장이라고 해서 조금 안 어울릴까 생각을 했었어요. 제품을 입어보기 전에는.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입었을 때 대표님이 이렇게 잘 풀어주셔가지고 캐주얼하게 그냥 데님이나 이런 저천 fatigue 이런 바지에 두 걸쳐주셔도 충분히 부담스럽지 않게 코디가 되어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 몸집이 중간 정도인데 팔다리가 조금 긴 편이에요. 제가 이 사이즈 입으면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모자랑도 조금 매치를 해봤는데 이렇게 모자에 이렇게 편안하게 착용해 주셔도 충분히 잘 묻어나는 룩이어서 추천 한번 드려봅니다. 제 나이대 분들이 조금 힘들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다 스타일한 거 한번 봐주시고 편하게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금장 자켓 자체가 연령대가 어리신 분들이 쉽게 선택할 수 있는 품목은 아니긴 하죠. 근데 그래도 아메리칸 캐주얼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항상 wishlist 중에 담겨있는 제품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패션이라는 거 자체가 좀 그런 게 있잖아요. 동조성과 비동조성, 남들과 같으면서도 다르게 경계선에서 있으면서 자기 정체성을 찾아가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금장 자켓 같은 게 어떻게 보면은 동년배들이 안 입을 때 입으면 또 패션적인 요소가 되고 뭐 그런 부분이 있죠. 네. 아무튼 범규 씨는 어떤가요?
사실 금장 자켓 자체가 저희가 보통 저희 제품을 소개해 드릴 때는 일상에 빗대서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일상에 가까운 옷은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금장을 wishlist에 있다기보다는 있어요. <laughs> 옷장에 있어요, 금장 자켓이. 근데 옷장 한 켠에 두고 싶은 그러니까 취미의 영역이었던 거죠, 저한테는. 출근할 때는 한 번도 입은 적 없어요. 근데 한 번씩 기념일 같을 때 한 번 입었던 것 같아요. 기념일 때 입으려고 산 자켓이었고.
이 자켓 자체가 제가 가지고 있는 건 좀 무겁거든요. 그러니까 원단 자체도 그렇고 무드 자체가 좀 무거워요. 근데 저희 금장 자켓은 취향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은데, 금장 자켓 하면 떠올리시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빔즈 스태프분들의 이미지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비리그 책 있잖아요. 그 느낌이 먼저 떠오르긴 하는데 빔즈에 가까운 이미지를 가지고 계시다면 이 자켓은 충분히 활용 가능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입어보니까 엄청나게 포멀한 느낌이 아니고요. 그 중간 지점에 오시기 때문에 저는 대표님 말씀 듣고 저도 사고 싶은 느낌이 있었거든요. 대표님이 <laughs> 그 결혼식 스냅 촬영 때 금장을 입으셨어요. 근데 저도 그때 아, 나도 금장 입어볼까? <laughs> 스냅 사진 찍을 때. 그러니까 옷 좋아하는 사람들이 느끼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막 너무 막 이렇게 힘주고 싶진 않은데 조금 멋내고 싶고, 그렇게 접근해 보시면은 굉장히 좋은 선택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범규님이 말씀한 것처럼 일상적이진 않죠. 그래서 협업으로 푼 것도 있습니다. 협업이라는 것 자체도 특별한 이벤트잖아요. 그러면서도 어데케이드 스타일링도 어떻게 보면 한 끗 좀 위트 있게 있는 스타일이잖아요. 그런 위트가 자켓에 더해져서 협업으로 하면은 어색하지 않겠다라는 부분도 있었고, 소매를 아까 걷어봤지만 소매를 걷으면 좀 경쾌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주말에 나들이 갈 때 좀 포인트가 될 수 있는 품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정도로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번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